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공회의소 자격검정 사이트에 게재되어 있는 1급 엑셀 예제문제 중 B유형에 관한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분석 작업에 대한 풀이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업로드해둔 작업 파일과 문제지를 활용하여 먼저 작업하신 후 강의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분석 작업 1번 세트에서 다음의 지시사항에 따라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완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하여 생활 기상정보 ACCDB에서 기상자료 테이블에 기상지역 1, 2, 3, 4, 5, 12월의 열을 이용하시오 했네요. 일단 그림 보시면서 시작 위치부터 파악을 좀 해주세요. 자, A의 2번 셀이 시작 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상단 데이터 탭에 데이터 가져오기를 가시게 되면 레거시 마법사 안에 MS 쿼리라는 메뉴가 들어있습니다. 선택해 줄게요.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맨 마지막 MS Access Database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대화 상자로 변경이 되면 미리 다운로드 받아 놓으신 생활 기상정보 파일이 들어있는 위치까지 찾아가신 후 선택하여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쿼리 마법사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기상 자료 테이블을 잡고 더블 클릭해 주시고 문제에서 언급한 기상, 그다음 지역 1, 2, 3, 4, 5 마지막으로 12월에 해당하는 데이터 값만 더블 클릭하여 포함시켜 주세요. 다음 넘기겠습니다. 자, 조건이 있다면 적용하시면 되겠지만 특별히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넘어갈 거고, 자, 정렬 기준도 특별히 멘트된 게 없기 때문에 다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로 데이터 되돌리기 해야 맞겠죠. 자, 마침 눌러주시게 되면 시작하는 위치가 A의 2번 셀이 맞냐 물어요. 자, 우리 그림 보시면 A의 2번 셀이 맞습니다. 기본 유지해 주시는데 주의하실 건 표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중이야 라고 옵션은 꼭 변경해 주시고요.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일단 레이아웃을 구분할 수 있는 창으로 전환이 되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화살표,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레이아웃과 위치는 그림을 참조하여 설정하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하시오. 자, 그림 보시면서 레이아웃 구분해 주시면 되는 건데, 자, 우리 지금 필터는 없어요. 자, 큰 표와는 별도로 떨어져 있는 작은 표 따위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데이터의 방향성이 아래쪽이면 행이잖아요. 자, 우리 지역이 딱 봐도 행이네요. 그래서 지역 필드를 가져다가 클릭 드래그 행 쪽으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 기상을 봐주시게 되면 강수량, 습도, 최고기온 오른쪽 방향성을 가지고 넘어가죠. 자, 그러면 열 항목으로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상은 가져다가 열로 던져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겨울 기상이라든가 봄 기상에 해당하는 값이 없잖아요. 자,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세 번째 화살표를 봤더니 겨울 기상과 봄 기상은 계산 필드를 추가해서 작업을 좀 해줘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값 필드에 넣어줄 수 있는 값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행하고 열값까지만 작업해 주시고요. 자, 상단 피벗 테이블, 디자인 탭을 가시게 되면 앞에서부터 세 번째 보고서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변경하실 수 있는 메뉴 나옵니다. 선택해 주시게 되면 일단 두 번째 화살표 부분이 해결이 되시는 거고, 자, 지금 값 부분 너무 이상하니까요. 세 번째 화살표 바로 해결하도록 할게요. 자, 계산 필드는 피벗 테이블 분석을 가시게 되면 필드 항목 및 집합의 하위 메뉴로서 계산 필드 영역이 들어 있습니다. 자, 선택해 주시게 되면 대화 상자가 따로 뜨게 되고요. 자, 이름은 각각 겨울 기상과 봄 기상이라고 해라 했어요. 자, 그래서 저희 겨울 기상에 해당하는 거 먼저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수식은요. 자, 기존에 있는 거 백스페이스 키 이용해서 다 지워버리시고, 자, 아래 들어있는 12월 잡아 더블 클릭해 주시게 되면 쇼크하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때 더하기 또 1월도 보이니까 더블 클릭, 또 더하기 2월도 보이니까 더블 클릭 할게요. 자, 이대로 추가해 주시게 되면 겨울 기상이 하나 추가되었고요. 자, 동일한 방식으로 봄 기상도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봄에 해당하는 것도 수식은 다 지워버리시고, 자, 3월 잡고 더블 클릭, 자, 더하기 4월 잡고 더블 클릭, 자, 마지막으로 더하기 5월도 잡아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추가해 주시게 되면 각각 봄 기상과 겨울 기상이 추가되었고, 확인. 자, 만들어진 필드가 들어있으니 당연히 값도 채워졌겠죠. 단 방향이 어때요? 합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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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계가 넘어가잖아요. 자, 근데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 보시면 합계가 내려가죠. 자, 데이터의 나열 방향이 아래쪽이면 행인 거라고요. 자, 화면 봐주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값이 두 가지가 됐기 때문에 시그마 값에 해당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열 항목 값에 들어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합계가 넘어가는 거죠. 자, 우리는 내려가야 맞으니까 시그마 값을 클릭 드래그해서 행 쪽으로 던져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방향이 확 뒤집어지게 됩니다. 자, 그림 보시면서 다 판단하에 작업해 주셔야 돼요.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네 번째 화살표입니다. 행의 총합계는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을 해줘라. 자, 우리 건 지금 오른쪽에 지금 총합계라는 필드값 표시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지 말아라 그 얘기인 거죠. 피벗 테이블 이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데나 잡아주시고 상단 피벗 테이블 분석을 가시게 되면 맨 앞에 옵션 메뉴가 나와요. 자, 선택해 주시면 자, 두 번째 요약 및 필터 탭을 가시게 되면 행렬 총합계가 기본적으로 표시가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행의 총합계는 표시되지 않도록 해라 했기 때문에 체크박스 풀어주시면 바로 반영이 될 거고요. 다섯 번째 화살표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밝은 회색이래요. 자, 선택하시고 디자인 탭을 가셔야 피벗 테이블 스타일 적용하실 수 있고요. 자, 밑으로 두 번 내려가는 화살표 펼쳐줄게요. 자, 밝게 쪽에서 살짝 마우스 가져다 대보시게 되면은 피벗 스타일 밝게 15번에 해당하는 게 당연히 들어있겠죠? 자, 선택해 주시고 자, 이번에는 옵션에 해당하는 게 들어있어요. 행, 열, 줄무늬 열까지 설정을 해줘 했어요. 자, 행에 열에 자, 마지막으로 줄무늬 열 부분까지 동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모든 지시사항을 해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그림과 순서가 좀 맞지 않아요. 자, 그림을 한번 자세히 봐주시게 되면은 자, 지역의 자동 필터 옆에 지금 현재 오름차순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 지문으로 제시하진 않지만 그림으로써 작업을 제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림도 문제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셔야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역 옆에 붙어있는 작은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하겠다라는 거 설정까지 해주셔야 동일하게 순서가 변경이 되게 될 겁니다. 2번 분석작업 2번 시트에 대하여 다음의 지시사항을 처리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기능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에는 2020년 3월 1일부터 2020년 4월 30일까지 날짜 데이터만 입력이 될 수 있도록 제한 대상을 설정하시오. 다음 영역에 셀을 클릭한 경우 그림과 같은 설명 메시지를 표시하고 유효하지 않은 데이터를 입력한 경우 그림과 같은 오류 메시지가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설정해라. 마지막 화살표입니다. 필터 기능을 이용하여 개화일이 2020년 3월 1일 이전 또는 2020년 4월 30일 이후인 데이터 행만 표시가 될 수 있도록 날짜 필터까지 설정을 해라 했습니다. 자, 일단 문제에서 언급한 D의 3번 셀부터 그다음에 2의 35번 셀까지 영역 설정을 먼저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상단 데이터 탭에 있는 우리 유효성 검사 규칙에 해당하는 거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자, 제한 대상은 문제에서 날짜만 입력이 될 수 있도록 해라 했으니까 날짜 잡아주시고요. 자, 제한 방법은 해당 범위인데 자, 문제에서 언급 다 해줬습니다. 자, 2020년 자, 3월 1일부터 언제까지? 2020년 4월 31일까지 자, 동일하게 설정해 주시고요. 자, 설명 메시지 뭐 그림으로 다 줬죠. 좀 굵직굵직한 게 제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입력 날짜 범위라고 정확하게 적어주시고요.
설명 메시지는 자, 3월 물결 4월. 자, 동일하게 작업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오류 메시지에 해당하는 건 중지 X가 맞겠고, 자, 제목은 날짜 확인이라고 적어주시고, 자, 오류 메시지는 입력 날짜가 정확한지 확인 바랍니다 라고 동일하게 온점까지 정확하게 찍어주셔야 하는 거예요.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자, 일단 유효성 검사 적용이 되었고요. 자, 만약에 제가 자, 2025년 1월 8일 같은 걸 넣으면 당연히 에러가 뜨겠죠. 자, 그러면 일단 유효성 검사 부분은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필터 적용하도록 할게요. 자, 범위 안에 커서 두시고, 자, 데이터에 필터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화일이 2020년 3월 1일 또는 4월 30일 이후인 거예요. 자, 개화일 옆에 붙어있는 작은 화살표 눌러주시고요. 자, 날짜 필터 중에서도 여러분, 자, 사용자 지정 필터라는 거 선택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조건은 이전입니다. 자, 문제에서 제시했어요. 2020년 3월 1일이라고. 자, 그 다음 또는으로 옵션 꼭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이후 선택해 주시고 동일하게 2020년 4월 30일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필터링 결과 4개의 레코드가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 잘 되셨다는 얘기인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